46페이지 1번 한 줄로 요약하면 무슨 얘기다?
교통의 개선이 가져온 사회적 변화들.
아, 교통이 개선되니까 사회적으로 변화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겠지요? 자, 구체적으로 내용 1번.
교통의 개선은 분산된 사회의 인구가 밀집된
밀집된
사회로 바꾸어 놓았다. 물론 노역과 노동 전문화는 정부가 가능하게 만들어주기도 하였다.
2번.
교통 발달의 초기 단계에서의 산업은 교통의 이용이 가능한 상대적으로 근접한 거리에 인접해 있어야 했을 것이다.
3번.
인구 밀집의 가치를 인식하면서 도시 발달이 이루어졌고 2007년에는 시골 인구보다 도시 인구가 더 많아지게 되었다.
다 교통 발달이 만들어낸 변화입니다.
네.
핵심 어휘 bring about,
생겨나다,
improvement, transportation, labor specialization, be located in,
개선, 노동 전문화, 뭐뭐에 위치하다,
relatively, proximity,
상대적, 근접거리,
clustering,
무리짓다,
그렇지, value,
가치,
urbanized economy,
도시화된 경제,
denser,
밀접된,
더 밀접된, 더 빽빽한 그런 얘기고, continue,
어, 아, 맞아.
지속, 계속된, for the first time,
번째,
처음으로 그런 뜻이고, observe, permanent,
흡수하다, 영구적,
temporary,
아, 일시적인,
dispersed society,
분산된 도시,
분산된 사회, concept,
아, 맞아, 사회, 그리고,
개념, dependent on,
아, 개념, 의지하다, 단계,
stage, 이렇게. 과거분사는 뭐가 과거분사?
그래서 이건 더 없이,
나온 PP가 뭘 꾸며준다?
비,
그렇지. 여기는 주어가 social change 이겁니다. 그래서 brought about이 생겨나다 이런 말인데 땡땡에 의해서 생겨난 사회적 변화는 is that, that 이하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지.
음,
자, as는 양태 때리지 않고 뭐로 해석한다 그랬지, 그쵸? 양태는 모양과 상태를 줄임말이고 뭐뭐처럼 뭐뭐대로 뭐뭐함에 따라 이렇게 해석한다 그랬지? As we've already known, 우리가 이미 알고 있다시피 양태로 쓰인 것이요.
음,
또 as people moved to the towns, 사람들이 도시로 이동함에 따라 그랬으니까 여기 as도 양태로 쓰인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make A B는 A를 B 상태가 되게 하는 거지.
음,
여기 made 다음에 A가 뭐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A일까요?
네?
어디부터 어디까지가 A야?
어, 어디가 A냐고요? Made, trading, and, labor까지.
자, made A, B 했잖아, 그치? A는 trading and labor specialization. 요게 A예요. 다시 말해서 무역과 노동 전문화, 무역과 노동 전문화를 어떤 상태가 되게 했다? More possible, 더 가능한 상태가 되게 했다. 이해되지요? 자, 수의 일치. 여기도 the trend 이후에 of부터 어디까지 묶어야 돼? Environment까지 묶어야 되겠지? 거기 has 바로 앞에가 environment라고 하는 복수형이 나왔기 때문에 이 문장의 주어를 복수로 착각하면 안 된다 이거예요. 자, moving from rural to the urban environment. 시골에서 도시 환경으로의 이주에 대한 이러한 흐름이, 그치?
네.
이러한 흐름이 of는 동격으로 쓰였고 has continued, 지속되어 왔다. Has continued도 has been continued라고 해갖고 수동태로 쓰면 안 된다는 거 또 조심해야 될 중요한 표현입니다.
네.
자, 본문 들어가 볼게요. Social changes brought about by improvement in transportation. 여기 brought about by improvement in transportation 이 전체가 다 앞에 나와 있는 사회적 변화를 꾸며주는 거지. 교통에 있어서의 개선으로 야기되어진 사회적 변화는 that 이하인데, 자, 어떤 변화가 생겼다? 우리가 몇 번?
3번.
From A to B지, 그치요? A에서 B로 갔다 그런 말이야. 우리가 dispersed societies, 분산된 사회에서 밀집된 사회로 나아가게 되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as 뭐뭐처럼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처럼 초기 개선 in transportation, 운송에 있어서의 초기 개선이, 초기 향상이 made A, B, A를 그러니까 trading 거래와 노동 전문화를 어떤 상태가 되게 했다? More possible than ever. 그 이전보다 더 가능한 상태가 되게 해 주었다 이거죠. 아, 당연히 교통이 개선되니까 거래가 더 쉬워지고 노동 전문화가 더 쉬워진 거지. 자, 보세요. 교통이 좋지 않으면 한 마을에 있는 사람이 이것도 할 줄 알고 저것도 할 줄 알고 다 해야 돼. 지금은 그냥 하나만 잘하면 돼. 여기저기 빨리빨리 차 타고 다니면 되니까. 그게 노동 전문화가 더 가능하겠다 그런 뜻이야.
그러나 운송이라고 하는 것이 was still in its early stages of development. 여전히 그 발달의 초기 단계에 있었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운송이 발달 초기 단계에 있었을 때는 industries, 여러 산업들도 would have had to be located, 위치가 되어졌어야 했다. 어디에? 상대적으로 가까운 근접 거리에 위치해 있었어야 했다. 이런 얘기지. 자, 봐봐. 연탄을 만들던 사람들도 연탄을 만들어 가지고 그 연탄이 필요한 사람들과 가까운 거리에 있어야 그 연탄을 빨리빨리 차로 나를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너무 먼 데 있으면 트럭 갖다 한참 옮겨야 될 거 아니야. 운송 발달 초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송이 좀 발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산업이 밀접한 사람들이 사는 곳 가까이에 위치가 되어져 있었어야 했다, 그런 뜻입니다. The early stages of clustering began. 초기 단계의 밀집, 군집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began to see the value, 가치를 보기 시작했어요. 무엇의 가치? Living close together, 함께 모여 사는 것. 어디에서? 도시화된 공동체, 마을의 도시화된 그런 공동체에서 함께 가까이 사는 것의 가치를 알기 시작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서울로 서울로, 도시로 도시로 이주했다는 거죠. 그렇게 됨에 따라서 population distribution, 인구 분포가 became denser there. 그 도시에서 더 밀집하게 되어졌다, 이런 뜻입니다. 도시가 발달했어요. 이제 이 마을이 도시로 발달됐고 그리고 이러한 시골에서 도시 환경으로의 이동에 대한 흐름이 has continued such that 2007, 2007년 그때까지도 계속되었다 이거지. 그래서 for the first time ever in human history, 인간 역사 최초로 더 많은 사람들이 lived in urban, 도시에 살게 되었다 이거야. 어디에서보다? 시골 공동체에서보다. 전 세계 인구를 기준으로 볼 때 2007년 이전까지는 시골 사는 사람들이 더 많았다는 거지. 근데 지금은 도시라고 이야기하는 곳에 사는 사람들의 전체적인 인구수가 시골 사는 사람들의 인구수보다 더 많아진 그런 해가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다 뭐 때문에 생긴 일이다?
교통 발달.
그렇지. 교통의 발달 때문에 생긴 일이다. 됐지요?
네.